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전설적인 만화 드래곤볼의 놀라운 업적 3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드래곤볼은 토리야마 아키라에 의해 만들어진 작품으로 전 세계적으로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드래곤볼의 놀라운 업적은 무엇일까요? 이제 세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첫째, 긴 연재 기간과 지속적인 인기입니다. 드래곤볼은 1984년에 연재가 시작되어 현재까지도 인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30년 이상에 걸친 긴 연재 기간 동안에도 팬들의 사랑과 관심은 계속 이어져 왔으며 여전히 새로운 독자들에게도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둘째, 전 세계적인 인기와 영향력입니다. 드래곤볼은 일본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도 큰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다양한 언어로 번역되고 많은 나라에서 방영되는 등 국경을 넘어서 큰 영향력을 지니고 있으며 여러 세대에 걸친 팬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셋째, 캐릭터와 배틀 장면의 매력입니다. 드래곤볼은 다양하고 개성적인 캐릭터들과 화려하고 흥미진진한 배틀 장면으로 독자들을 매료시킵니다. 주인공 손오공을 비롯해 다양한 캐릭터들의 성장과 모험을 그려낸 이야기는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